안녕하세요, 탄이마미입니다. 아, 이거를 이제 벌써 다른 분들 많이 보셨긴 했는데 더팩트 이십이 년도 이게 제가 좀 늦게 시키긴 했어요. 삼 차로 이분이 받으시면서 이제 보내주셨는데, 아, 한 두 달? 석 달은 된 것 같죠? 그래서 이제 왔네요. <laughs> 저 사실 이거 구성도 잘 모르겠고 이게 어떻게 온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내가 두 개를 시켰는데 이게 일본에서 나오는 건데 두 판매처에서 각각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보면서 저도 뭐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다른 분들 걸 봐도 조금씩 다 틀려서 어, 제 거는 어떻게 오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포스터가 크게 똑같습니다. 이 두 개가 왔고요. 그냥 턱시도 같은 거죠. 정장으로 탁 입어서 우리 탄이들 블랙으로, 블랙으로 이렇게 멋지게. 여러분 전체 포스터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두 장이 왔고요. 요거는 좀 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엘홀더가 들어있는데 두 개를 시켜서 두 장이 왔습니다. 먼저 요것도 좀 원하는 거를 멤버를 적었는데 호석이가 하나 왔고요. 다 보내주진 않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태영이가 왔습니다. 요렇게 엘홀더가 도착했는데 뒤에는 요렇게 요게 좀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포스터랑 똑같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왔고요. 요게 판매처에 따라서 틀린 건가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해서 요번에 케이스는 빨간색이고요. 이게 작년도 것도 제가 받았을 때 그거는 작년에는 요거였죠. 파란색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더팩트 중국 걸로 해서 그때 아크릴 액자랑 거기 안에 포토, 그 포토랑 그 다음에 네컷, 그거는 이따가 작년에 받았던 거 그건 한번 일단 여기 안에 내용물 확인하고 한번 같이 보여드려 볼게요. 자, 요거는 구성이 어떻게 됐을지, 이 안에 같이 포토카드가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때는 겉에 이제 일곱 멤버 포카랑 그다음에 랜덤 포카, 그다음에 랜덤 네컷 포토 그런 게 있었는데 요거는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것도 랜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 뭐가 있네요. 우선은 요 큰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안에 구성은 뭐 똑같겠죠? 두 개를 사긴 했는데, 오, 하, 여기 있네요. 멋있어. <laughs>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탄이들 일곱 명 다. 어, 요게 요 거가 예쁘더라고요. 저는 포카도 이런 이쪽 거가 왔으면 좋겠는데 제 맘대로 안 되겠죠? <laughs> 이렇게 있고, 요거는 포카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포토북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탄이들이 선물 같아요. 석진이, 윤기, 호비, 지민이, 태양이, 정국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게 포토북입니다. 뒤에부터 이렇게 펼치듯이. 음. 더팩트 때 무대 섰던 모습이 있죠. 오, 멋지네요. 어, 멤버별로 여러 장 사진이 있습니다. 이거는 여기에 다 새신랑들이 있네요. <laughs> 아, 윤기도 있고요. 옆에는 다 턱시도를 입은, 아, 이제는 홍기가 꽉 찬 우리 <laughs> 탄이들이 있네요. 아, 멋진데, 아, 한편으로 왜 이렇게 이런 거 천천히 보고 싶죠? 먼 훗날에. <laughs> 근데 젊을수록 좋죠. 응? 예, 아유, 이렇게. 제 아들, 딸들도 빨리 시집장가 갔으면 좋겠다 하다가 한편으로는 또 옆에 계속 데리고 있고 싶은 엄마의 마음. <laughs> 우리 탄이들한테도 적용이 됩니다. 아, 요거를 뒤로 볼게요. 어떤 포토카드인지. 자, 보겠습니다. 요게 앞에부터 따단. 아, 요 이게 제가 갖고 싶었던 포토, 포토카드인데, 요, 요, 잘하네요. 음, 원래 이렇게 오는 건가요? 모르겠어. 윤기, 이렇게, 지민이, 태영이, 정국이. 자, 이렇게 잘 왔습니다. 아, 아, 요거 또 여러 가지 이, 이게 타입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 제가 가지고 있는 것밖에는 뭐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방법이 없네요. <clears throat> 요렇게 됐고요. 또 하나도 한번 안에 내용이 똑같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다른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응? 또 모르죠. 똑같은 게 들어있었지. 혹시 다른 종류도 가지고 계신 분, 우리 탐플리들 계시면은 얘기 좀 해주세요. 어떤 포스터가 있는지. 여기에는 다른 거는 똑같겠죠? 그리고 포카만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은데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야?
아니, 포카가 종류가 되게 많이 있는데 똑같은 게 왔을지 어쩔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거는 어떤 포카가 있을지 볼게요. 하나, 둘, 셋. <gasps> 틀린 거예요. 음. 턱시도, 예쁜 턱시도를 입고 있는 탄이들 모습이네요. 음. 아, 예쁘다. 이렇게. 그리고 짜잔. 아, 지민이 또 예쁘게 나왔네요. 짜잔, 태형이 웃는 거 너무 예쁘다. 요렇게. 아, 다 마음에 드네요. 요렇게 <laughs> 두 가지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잠깐만요. 작년에 포토카드는 요거였죠? 이게 전체적으로 있었던 단체까지 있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위에 있는 게 그 아크릴 액자 안에 들어있던 약간 광채 나는 거, 홀로그램? 홀로그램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했고, 요게 네컷 포토가 그때 지민이 걸로 제가 태형이랑 바꿨었나요? 하여튼간 하나는 바로 찾아가고 하나는 제가 지민이 거랑 교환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하여튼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어쨌든 <laughs> 이렇게 해서 모은 것 같네요. 근데 요 올해는 요렇게, 아, 일곱 멤버가 다 찾아와서 랜덤은 아까 그 홀 에롤더 그게 랜덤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우리 탄이들 다 잘 왔고요. 어, 여러분도 요거 한번 사진 포토북은 한번 찬찬히 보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예, 어제 도착한 거죠. 어, 오늘 보여드릴 택배가 지금 두 개가 와 있습니다. 전부 다 앨범이고요. 음. 짜잔. <laughs> 음, 앨범을 시켰는데 요거는 랜덤이 따로 없는 것 같아서. 근데 이게 구성이 되게 많더라고요. 안에. 짠. 요게 한 보름 전에 나왔었나요? 음원 먼저 나오고, 아, 이렇게 베스티온즈가 캐릭터가 있고, 여기에 이세 명과 그 다음에 탄이들에서 열 명이 같이 나오는 앨범입니다. 이게 탄이들이 오에스티 불렀고요. 딴 게 씨디. 이렇게. 뒤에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있고, 지난번 그러니까 한참 됐죠 벌써 비티에스 월드 그때 앨범 나왔던 거 그런 종류네요. 음, 박스는 이렇게 큰데 <laughs> 포토북이 얇은가? 왜 이거밖에 안 들어있죠? 이만큼 두께. 두께는 이만한데 이 안에 들어있는 내용은 이거네. 아이 참. 어쨌든 종류는 되게 많았습니다. 예, 포토북. 아, 네, 여기 포토카드 쭉 있고 한번 볼게요. 포토. 게임 관련된 그런 건가요? 제가 이런 거는 크게 잘 몰라서. 그 다음에 여기 뒤에부터가 비티에스. 음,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다 프로포 때 사진들을 쓴 것 같습니다. 음, 이 내용을 잘 몰라갖고 다섯 곡이 들어있네요. 이렇게 종이 액자에 넣을 수 있는 사진, 우리 다 알고 있는 사진입니다. 이렇게 있고 종이 액자 세울 수 있게. 요게 스티커 너무 시커멓게 나와갖고 좀 스티커 퀄리티가 떨어지네요. 차라리 밝은 옷으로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 그러네 그러네. 좀 너무 색이 뭉뚱그려져서 하나도 안 보이네. 차라리 요게 좀 낫네. 아, 뭐 이렇게 만들었어 스티커를. 탄이도 얼굴은 또 이게 뭐야? <laughs> 아이고. 두 장 포스터. 요거랑 뭐 이 안에 더 들어있는 건가? 응, 더 있군요. 음. 그다음에 여기 왜 이렇게 큰 포스터를 접어서 이렇게 넣어놨지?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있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솔직히 이거 요것도까지 마셨고요. 음. 자, 이거는 다른 곳에 없는 사진인지 모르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건지. 있는 사진 같아요. 음. 요거는 뒤에 다른 캐릭터들 사진이 네 개가 있고, 이렇게 탄이들.
있습니다. 어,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한 개만 사길 잘한 것 같습니다. 크게 특별한 새로운 게 없어서 뭐 하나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고요. 어, 그냥 같이 기획된 것 같아서 이제 요 같은 사진을 썼던 것 같고 따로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제작한 건 아닌 것 같아서 조금 <laughs> 약간, 예, 약간 허무하다. <laughs> 새로운 게 아무것도 없어서. 예, 그렇습니다. 사인 포스터가 있네요. 예, 그러면은 다음 것도 넘어갈게요. 넘어가 볼게요. 아, 그 다음에 오래, 진짜 오래 기다렸던 우리 남준이 거 엘피인데, 아, 저는 이렇게 저, 기, 우리 남준이의 앨범하고 같은 디자인입니다. 이거 엘피도. 그래서 저는 이렇게 큰 박스에 또 무겁게 왔길래 어, 뭐지? <laughs> 내가 시킨 게 맞나? 그랬는데, 음, 남준이 거 앨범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어, 선물 받는 느낌입니다. 어, 큰 앨범을 받았어요. 자, 이렇게 옆으로 Record of RM 인디고 해서 여기 짜잔. 어, 이렇게 크게 우리 남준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있고, 음, 포토북이 이렇게 있고요. 앨범보다 더 크니까 너무 좋아요. 음, 앨범 안에 있던 포토북보다 커서 이렇게 좋습니다. 음. 걸어나가는 우리 남준이 남아있는 의지 작품입니다. 작품. 자, 이렇게 어, 어, 여기 또 어, 다른 폴라로이드 사진 같은 느낌. 그 다음에 포토카드 따단, 아, 이렇게 있고요. 요게 가사지. 가사. 오, 그렇지. 이렇게 있고, 어머, 뒤에도 뭐가 있어요. 어머머머. 요게 엘피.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너무 멋져. 파란 물감이 튀인 건가요? 아니면 이렇게 그려나간 듯한. 너무 멋있습니다. 뭐 틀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멋지다. 어, 처음 봐요, 이런 또 엘피는. 너무 멋지네요.
예, 앨범이 이래야지. <laughs> 좀 전에 본 거. <laughs> 아, 요거는 프리미엄 포토 같이 두껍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뒷면도 이렇게. 아, 너무 예쁩니다. 음, 작품. 어, 완전 예뻐요. 이렇게. 있고 여기도 뒤에 어, 기존에 있던 이런 작은 엽서였잖아요. 이렇게 크게 또 보내줬습니다. 아, 너무너무 예쁘네요. 음. 그 다음에 마지막. 오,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좋네. 아, 진짜 앨범 너무, 너무, 너무 좋습니다. 아, 진짜. 음, 엘피. 와. 음. 자, 이렇게 잘 찾아와준, 그리고 너무 잘 만들어준 우리 남준이한테 박수 보내요. 너무 잘 봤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걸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It's a cruel world, but there's gon' be more part. Cause true beauty is a true sadness. Now you can feel my madness. I wanna be human. Before I do some art. It's a cruel world, but there's gon' be more.